물에 녹는 것도 있고 물에 안 녹는 것도 있어요.
음,
설탕 같은 건 녹는데 그 외 나머지 나머지 중에서는 안 녹는 것도 있어요.
네. 아,
그리고 전기 전도성이 그 대부분 없어요. 전기가 안 흘러요. 설탕 같은 것도 보면 물에 녹기는 하는데 전기가 안 흐르잖아요.
아, 그래요? 네.
그런 거랑 똑같아요.
음, 그렇군요.
물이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.
어, 그렇군요.
그래서 이 물 때문에 우리 몸에서 다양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고요.
음,
그리고 산소. 산소는 지구를 이십일 퍼센트 구성하고 있는데 산소가요, 오투거든요, 얘도.
네.
얘도 공유결합 중 하나인데 오투거든요.
네.
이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진 산소도 한 이십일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, 그리고 수산화나트륨, 이건 진짜 맞아요.
어, 아, 수산화나트륨.
이거, 이거 책에 아마 나올 거예요. 수산화나트륨이 그거예요. 그 비누.
아, 그래요?
비누 성분. 네. 아마도 비누 성분일 거예요.
와. 어, 그렇군요, 그렇군요.
네.
비즈 성분이군요.
네.
음, 네.
양이온 있잖아요. 그럼 무조건 그 이온 결합이에요.
아, 그렇군요. 어, 그렇군요, 그렇군요.
지금 얘네, 얘네 공통점 보면 다 음이온끼리 결합한 거예요.
음, 그러네요.
음이온끼리.